안녕하세요, 동남보트 양팀장입니다. 오늘 카메라를 킨 이유는요, 제가 오랜만에 가방 하나 질렀습니다. 무슨 가방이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빠밤. 자, 요런 가방 하나 질렀는데 요거는 뭐 흔히 말하는 럭셔리 백 이런 거 아닙니다. 굉장히 실용적인 백이고요. 여러분들의 굉장히 필요한 백이라는 거. 자, 이름하여 일명 플러싱 백입니다. 플러싱 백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뭐냐면 이름에서 들으셨겠지만 선외기의 그 플러싱을 도와주는 가방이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저희가 여러가지 소비자분들의 니즈 때문에 요번에 새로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설명을 한번 드리고 사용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려고 지금 카메라를 켜게 됐고요. 일단은 제가 플러싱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앞선 영상에서 저희가 선외기 리뷰를 저희 하면서 플러싱의 중요성에 대해 말씀드렸잖아요. 일명 양치질하고 간다. 왜냐하면 선외기는 염분에 노출되고 때문에 냉각수를 바닷물 쓰거든요. 엔진 하부를 돌고 나가는 냉각수가 남아서 엔진 내부를 자꾸 가스를 조금씩 갉아먹어요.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뭐냐면 선외기 어차피 바다에 쓰는 거 그런 방염 처리 돼 있지 않아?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맞습니다. 맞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염분이 플러싱 해주지 않으면 계속 그 안에 내부를 갉아먹어요. 그래서 어느 순간인가는 플러싱 하지 않게 되면 가스켓을 뚫고 엔진 룸으로 들어갑니다. 그런 경우에는 엔진은 사망하시는 거죠. 물론 그것도 수리가 가능한 경우 있겠지만 수리 비용이 엄청나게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빨하고 비슷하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이빨도 미리 관리하고 양치를 하면은 괜찮잖아요. 근데 한번 아파서 치과 가게 되면은 돈 엄청나게 깨지지 않습니까? 그거랑 같은 원리입니다. 자, 이 플러싱 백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자고 하면, 기존에는 제일 많이 사용하시는 게 이런 플러싱 키트, 그러니까 일명 귀마개라고 하거든요. 이 귀를 감싸는 이제 귀마개 같이 생겼다고 해서 귀마개를 불린 제품이 있는데, 이런 제품을 주로 사용을 해오셨습니다. 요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저렴하다는 장점하고, 두 번째 이제 물호스 수도꼭지만 있으면 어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또 단점도 존재합니다. 지금 요쪽 면을 그 물밖에 시동 걸린 상태에서 냉각수 구멍이 정확하게 위치를 잡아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 위치를 잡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냉각수 구멍을 제대로 맞추지 못하고 물의 호스량이 공급되는 양이 적으면 엔진 워터 펌프가 손상이 되고, 그 다음에 엔진이 과열돼서 고장이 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하기 쉽지만 은근히 까다롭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어요. 또 다른 플러싱 키트의 단점이 뭐냐면, 지금 많은 분들이 공동주택 아파트 주로 생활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걸 물 밖에서 플러싱 키트를 끼워서 하면 프로펠러 쪽이 배기구거든요. 자동차로 치면 마후라인데 소리가 막 부방방방방방방방 부방방방방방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깜짝 놀라서 끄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공동주택인 이제 아파트나 이런 곳에서 이거 플러싱 키트 사용하기 소음 때문에 피해를 끼칠까봐 꺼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플러싱 안 하시는 분들인데 그것도 하나의 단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 플러싱을 많이 하시는 게 보통 바게스, 파란색 바게스 있잖아요. 사오셔가지고 바게스 밑에 담그셔가지고 플러싱하고 시동 거시는 분들 저희 전화 정말 많이 오시거든요. 저희가 안타까워서 이거 만든 겁니다. 왜냐하면 뭐 바게스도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바게스 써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원래는 프로펠러 위에 수평 날개 있거든요. 수평 날개에서 약 한 뼘 정도 이상의 수위를 잠궈야 돼요, 냉각수를. 근데 바게스에서는 그렇게 하기 쉽지가 않습니다. 막 깊은 거 쉽지도 않고 깊은 것도 그만큼 너무 커요. 그리고 가장 큰 게 뭐냐, 해보신 분 아실 거예요. 물 빼기 진짜 힘듭니다. 왜냐면 따로 배수 구멍이 없기 때문에 그거를 어느 정도 물을 퍼낸 다음에 막 기울여서 해야 되거든요. 그런 굉장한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플러싱 백을 만들게 됐습니다. 자, 플러싱 백에 대해서 일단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플러싱 백을 사용해야 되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two cycle 선외기 같은 경우에는 보통 휘발유하고 엔진을 혼합해 사용하기 때문에 카브레타라고 연료를 분사해주는 장치가 있어요. 이 분사해주는 장치들이 사용을 하고 나면 장기간 보관, 한 달 이상 보관을 그대로 놔시게 되면 카브레터 분사하는 노즐 장치가 막히게 됩니다. 왜냐하면 휘발유는 날아가 버리고 같이 혼합되는 엔진 오일이 젤리처럼 딱딱이 굳거든요. 그래서 시동 불량이 생긴다든지 찐빠를 한다든지 그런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보통 잔존유를 태워주는 그런 작업을 하시는 거를 이제 관리 측면의 가장 중요한 요인입니다. 근데 막상 바다에서 하시는 분들이 있긴 있거든요. 바다 시동 연료호스 끄고 그냥 들어오는 걸 시동 꺼질 때까지 놔두고. 근데 뭐냐면 그런 플러싱을 못 하잖아요, 내부 세척. 그러니까 이 플러싱 백은 잔존유 태우기, 연료호스를 이제 시동이 꺼질 때까지 놔두는 잔존유 태우기와 내부 플러싱까지 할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 장점이죠. 그 다음 마지막 하나의 기능은 히든 기능이 있습니다. 그건 제가 조금 이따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제가 아까 백이라고 말씀드렸던 이제 손잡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손잡이 있어서 요거는 선외기 마력수에 따라서 길이 조절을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외기에 걸 수 있도록 이런 고리가 달려 있고요. 끈 길이는 한 번만 조정하시면 되겠죠. 뭐 선외기 여러 대 계신 분 없을 거니까, 물론 있을 수도 있습니다만 맞게 길이를 조정하시면 되고요. 요쪽에 보시면 이렇게 동남보트 로고, 명품 로고, 그 다음에 여기 배수 구멍이 있습니다. 그래서 플러싱을 마친 후에 이 배수구를 열어서 물을 배출시킬 수 있다는 거. 굉장히 물을 빼고 난 다음에 빼는 거는 굉장히 쉽거든요. 근데 물이 차인 상태에서 이걸 벗기기가 쉽지가 않아요. 뭐 신발도 젖고 물 무게가 상당하기 때문에 그런 기능이 있다는 거. 자, 보시면 될 것 같고, 조금 이따가 어떻게 사용하시는 방법 제일 중요해서 그거 알려드릴 거고요. 일단은 제가 히든 기능에 대해서 잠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세 번째 히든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전에 간단히 한번 또 바닥면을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바닥면이 굉장히 다량의 물을 넣더라도 안정적으로 지지할수록 이중 박음질 튼튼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측면에도 선외기를 거는 이제 고리 쪽에도 이렇게 이중 박음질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고 안정적으로 거실 수 있도록 튼튼하게 제작이 되어 있다는 점 말씀드릴 거고요.
그 다음 여기 이제 보시면 플러싱백 안쪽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뭐냐면 요게 여러분들이 보팅을 하시다 보면 여러가지 물에 젖으면 안 되는 그런 장비들이 있잖아요. 저희가 예를 들면 릴 같은 거를 또 넣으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카메라도 넣고, 그 다음에 물티슈도 넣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건 뭡니까? 돈 아닙니까? 지갑. 저 지갑도 넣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은근히 보팅 가셔서 차키 많이 빠뜨립니다. 차키도 넣고, 이렇게 다 딱 넣은 다음에 공간이 크거든요. 넣고 돌돌말이 돌돌말이 돌돌돌 말아서 입구 쪽에 버클이 있습니다. 이렇게 버클을 체결해 주시면 드라이 백 형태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트 안에 놔두시면서 중요한 물건, 물에 젖으면 되지 않는 물건을 넣어놓고 나중에 나오셔서 플러싱 백으로 쓰시면 돼요. 요런 세 번째 드라이 백 기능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동남보트는 요런 멀티성까지 고려해서 제작을 합니다. 자, 이제 제품에 대한 뭐 개략적인 설명은 이제 이것만 충분하다고 생각하니까요. 백문이 불여일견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사용하는지 실제로 어디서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저와 함께 가시죠! 자, 플러싱백 사용 방법 알려드리기 위해서 저희 야마하 15마력, 이게 제가 그저께쯤에 진해에 문어잡이 낚시 한번 하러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플러싱도 안 하고 세척도 안 하고 있었습니다. 오로지 이 촬영을 위해서. 지금 염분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염분을 먼저 일단 외관을 세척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보팅을 갔다 오신 다음에 무조건 이렇게 외관 염분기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플러싱은 내부 세척이에요. 우리 낚싯대 릴 다 씻으시잖아요. 똑같습니다. 선외기도 고가의 장비이기 때문에 외관에 묻은 염분기들 깔끔하게 제거를 해주셔야지 오래 쓰죠. 동남보트 양징장은 살 때만 보고요, 자주 안 보는 게 낫습니다. <laughs> 그게 무슨 말이냐면 문제 생겨서 저희 쪽에 전화 주시고 하는 것보다는 가장 안 보는 게 최선이라는 거. 이런 식으로 저 엔진 거치대, 물론 이거는 저희가 특수 제작한 거긴 하지만 구매하시면 엔진 거치대까지 다 기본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거치대 걸고 꼼꼼히 민물로 세척을 해주시면 됩니다. 염분기 일단은 제거가 됐고요. 자, 이제 플러싱백 설치하러 가겠습니다. 자, 이제 세척 끝나고, 외관 세척 끝나고 내부 세척 플러싱 할 겁니다. 플러싱백 설치하는 방법 간단합니다. 따라오시죠. 일단은 버클을 풀고요. 푸셔도 되고 안 푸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번거로워서 풀고 하는 편이라서 이렇게 씌워주시고, 개인마다 조금 스타일이 다를 건데 저는 이렇게 크로스로 X자로 하는 게 조금 안정적인 것 같거든요. 수평으로 하셔도 되고 이렇게 X자로 하셔도 됩니다. 각자의 선택에 맞게 끈 길이 조절하셔서 채워주시면 되고요. 이러면 설치 끝입니다. 그 다음 뭐 해야겠습니까? 물 채워야죠. 물을 이렇게 채워줍니다. 여러분이 채우실 때 주의하실 사항들이 뭐냐면, 물을 채우신 다음에 어디까지 채우셔야 되냐면 최소한 이 정도까지 조금 여유있게 채우세요. 플러싱 백의 한 80% 정도? 8, 90% 정도까지 채워야지 냉각수가 순환하고 나가는 물이 주는 게 있거든요. 그리고 혹시나 30마력 같은 경우에는 순환량이 제법 많기 때문에 이 냉각수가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를 대비해서 좀 물량은 충분하게 한 플러싱 백의 8, 90% 정도는 채워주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요. 말씀드렸지만 수평 날개 한 30cm 요 정도까지는 채워줘야 돼요. 최소한 요 정도까지는 어느 정도 채워준다 보시고 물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제 물을 다 채웠고요. 저 밑에 있는 수평 날개보다 한참 위에 조금 채워두시면 좋습니다. 이 정도 선까지, 이 정도까지 찼겠죠. 이제 시동을 걸면 됩니다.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자, 제가 시동을 걸었고요. 그러니까 항상 플러싱 키트를 사용하실 때는 가장 낮은 RPM으로 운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기어를 절대 넣으시면 안 돼요. 플러싱백 휘어 감기겠죠. 그래서 지금 냉각수가 이렇게 잘 나오는지 보시면 될 것 같고, 소리 들어보세요. 이렇게 수조에 있으니까 소음 같은 게 거의 나질 않죠. 그렇기 때문에 플러싱백을 사용하면 장점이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단순하게 플러싱 용도만 하신다면 한 3분에서 4분 정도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잔존유까지 내가 태우겠다 하시는 경우에는 이렇게 연료호스를 빼버리시면 됩니다. 연료호스를 이렇게 빼버리시면 자동으로 탈 때까지 놔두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시동 끌 때까지 놔두면은 플러싱도 되고 잔존유도 태우고 보관하시면 카브레터 막히지 않고 안전하게 할 수 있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플러싱백 이렇게 사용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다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잔존유를 태운다고 하시는 과정 중에 물이 줄어드는 경우에는 좀 체크를 하시면서 물을 중간에 보충해 주신 거 잊지 마시라는 거. 웬만하면 15마력급이나 저마력급에서는 그런 일은 없지만 물을 조금 적게 채우신 경우에는 냉각수 순환이 제법 많아서 부족할 수도 있거든요. 그 점 유의하실 거. 그 다음에 이렇게 연기가 나는 건 two cycle 선외기의 특징입니다. 엔진오일과 휘발유가 혼합된 혼합유를 사용하기 때문에 엔진오일이 연소가 되는 거예요. 과열이 돼서 화재 위험 때문에 연기가 나는 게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라는 점. 자, 지금 자연스럽게 시동이 꺼졌고요. 한 3분 정도 돌린 것 같습니다. 잔존유 거 태워주고 시동이 자연스럽게 꺼질 때까지 놔뒀고요. 일단 시동이 꺼진다 하더라도 잔존유가 남아있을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돌려봐야 되면 약간 돌아가죠. 그러니까 몇 번 정도 더 당겨 보시고 확실히 잔존유가 태워진 확인하신 다음에, 아까 전에 제가 물을 채운 거에서 충분히 여유있게 남았거든요. 굳이 보충하지 않아도 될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15마력급 요렇게 기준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상황에서 배수구 마개를 열어줍니다. 우와! 이런 식으로 배수를 하게 되면 나중에 빼실 때 훨씬 편하거든요. 옛날에 바켓스 쓰실 때는 이 물 빼는 것 때문에 피곤해요. 이런 식으로 물을 배출하신 다음에 플러싱백을 탈착하시면 플러싱 끝입니다. 자, 플러싱백 사용 방법 잘 보셨나요? 간단하죠? 누구나 하실 수 있고 자주 하실 수 있습니다. 동남보트 양팀장, 실제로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엔진 구매 결정하실 때 저희 영상 많이 보시고 전화 문의 주시거든요. 그럴 땐 자주 보시고요. 사고 나신 다음에 안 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문제없이 그냥 계속 잘 사용하시고 계시다는 뜻이거든요. 저는 그게 베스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관리를 잘 하시려면 이제 플러싱백은 제가 봤을 때 필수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아, 그리고 제가 아까 한 가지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이 플러싱백은 30마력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2사이클, 4사이클 상관없이 30마력까지 사용하고요. 30마력 이상 40마력, 50마력부터는 그 이상 선외기는 귀마개형, 앞서 보여드렸죠. 귀마개형 플러싱 키트를 사용하셔서 플러싱을 하셔야 됩니다. 30마력 이상 선외기 같은 게 하부가 너무 커서 이걸로 담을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30마력까지 사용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요거 구매하시는 방법, 구매하시는 링크는 제가 더보기란과 첫 번째 댓글에 고정 댓글에서 저희 구매 링크를 걸어둘 겁니다. 그거 클릭하시거나 터치하시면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로 바로 연결됩니다. 만약 근데 내가 핸드폰도 어색하고 모바일로 뭐 온라인 주문하기 어색하다 싶으면 그냥 동남보트 전화 주세요. 051-817-7075 전화 주셔서 전화 주문하시면 택배로 바로 보내드리니까요. 그리고 동남보트 양팀장이 뭐 누굽니까? 요거 한다고 팔기만 할 수는 없잖아요. 또 저희 구독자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영상을 본격 찍고 난 후에 꾸준하게 구독자가 늘고 있고 얼마 전 같은 경우에 4,000명 넘어서 이제 가고 있거든요. 구독자분들 중에 댓글로 동남보트를 사행시를 지어주시는 분들을 5분 추첨해서 저희가 무상으로 이벤트 선물로 드릴 거니까요. 자, 그럼 동남보트 양팀장은 이거 말고도 앞으로 진짜 찍을 거 많거든요. 더 좋은 영상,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